자, 학원 브랜딩의 문제점이에요. 이게 어려운 점이에요. 우리가 도전해야 되는 부분인데, 자율이랑 책임이 중요하고 자유도가 높은 산업군이라서 고객이랑 직접 만나는 강사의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. 교육자의 존엄성을 우리가 훼손하지 않으려다 보니까 간섭하는 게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어느 범위까지 허용해야 되는지도 판단하기가 어려워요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선생님 수업에는 대통령이 와도 문 안 열어준다 이런 표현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없어요. 그런 게 어딨어요. 그죠? 근데 이게 그래서 어려워요. 선생님들한테 일단 맡겨야 되니까 내가 수업 하실 때마다 들어가가지고 다 그거 분석하고 있고 관찰하고 있고 이렇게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맡기면서도 불안한 거죠. 가서 무슨 얘기를 할까? 앉아서 하는 거 아니야 수업을? 뭐 하루 종일 앉아있기만 했대요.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. 애들이 그걸 얘기하더래요. 또 규정할 만한 문화가 존재하는 산업군. 학생 정보를 정리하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규칙도 있고 절차도 있고 가치나 어떤 태도가 있을 거예요. 규정이 돼야 되는데 규정을 안 하다 보니까 서로 오해가 생기네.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네. 뭐 예를 들어서 학생을 뭐라고 부를 것인가. <laughs> 학생을 학생이라고 하지 뭐라 그래요? 근데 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 이렇게 표현하는 강사분들도 있고요. 학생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 그것도 일치시켜 주시는 거예요. 우리 아이들이라고 하면 조금 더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세요? 학생은 좀 딱딱하잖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학생들 싫어하는 건 아닌데. 근데 그것부터 약속을 만드시는 거예요. 우리는 수강생들을 뭐라고 부릅시다. 학부모를 뭐라고 부릅시다. 이게 약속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암묵적 행동 양식에서 우리가 명시적 행동 양식으로 전환해야 된다. 선생님들은 몰라요. 그 다음에 큰 단어로 이루어진 현장이에요. 큰 단어가 뭐냐면 의학계나 패션업 이런 데, 언론계 되게 전문 용어들 쓰거든요. 의학계는 진짜 더 그럴 거예요. 그렇죠? 학원에서는 그렇게 전문 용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. 교육학적으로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. 교육학 전공 안 하신 분들이 더 많고. 그래서 단어 하나에 대한 생각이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. 아까도 행복한 시간 했을 때 칼퇴 생각하셨잖아요. <laughs> 보험회사, 아파트 다 다르게 생각했다는 거. 그래서 소통의 어려움이 있다. 우리가 맥락을 정해줘야 된다. 선생님들은 몰라요. 그냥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. 용어가 너무 애매하니까. 근데 이거에 대한 이제 하나씩 그 문제점들을 좀 더 파헤쳐 봤더니 강사들의 종특, 본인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싫어함. 내가 할 수 있는데. 나도 강사인데. 원장들 종특, 다 해봤다고 생각하고 어차피 내 학원이니 내가 책임진다고 착각함. 내 학원이니까 어차피 내가 책임지는데 매출 떨어지면 어차피 내가 책임지잖아. 아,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 직원들이 없을 때는 이 학원이 과연 존재하느냐예요. 아니잖아요. 그거 책임지실 수 없잖아요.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일자리는 책임지셔야죠. 학생들이 빠지면 점점 점점 그냥 직원들은 일자리를 잃겠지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이 사람들 책임지지? 한번 들어온 사람들은 지켜야죠. 그렇게 생각하면 책임을 다 질 수 있을까 정말?
그리고 아까 그 규정할 만한 문화 얘기를 했을 때는 수업 커리큘럼 콘텐츠를 내세울 게 아니라 우리 학원의 분위기가 매력적이다. 이걸 어필해야 되거든요. 나도 저기서 일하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들게. 학원 중에서 우리 제자 중에서 다 커서 졸업해가지고 우리 학원에 지원을 하는 경우가 있을 만큼 혹시 오래 하셨는지. 저는 3명이나 지원해서 실제 직원으로 일을 했어요. 3명이나. 생각해보니까 3명이더라고요. 아직까지도 만나고 만나서 뭐 스티커 사진도 찍고 막 이런 인생 내 것인가? 그런 걸 하는데 그게 필요해요. 근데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학생으로 와 있을 때부터 그게 좋았나 봐요. 여기서 일하고 싶다. 그 다음에 강사라면 알아서 하겠지? 유경험자라면 말 안 해도 알겠지? 수업이 뭐가 어려워? 학원이 다 거기서 거기지. 이게 아니에요. 보통 그래서 교육을 안 하신다고 하는데 다른 데서의 경험이 있으면 와가지고 책이나 뭐 진도 이 정도만 알려주면 알아서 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말은 또 다르게 보면 뭐냐면 알아서 못하게 만드셔야 돼요. 그래야 우리 학원만이 갖고 있는 강점이 되는 거거든요. 체계를 뭔가 만드셔서 아니 이거는 다른 학원에서 이렇게 안 해라는 게 느껴져야 돼요. 그래서 교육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넌 이걸 지켜줘야 돼. 안 그러면 이제 악순환의 굴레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. 그 악순환.